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성령 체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흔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학함이라고 하는 것을 이성적인 작업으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성적. 여태까지 두뇌 속에서 일어나는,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이성적인 작업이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 과목을 듣기 전에 신약 성서에 대해서 혹은 성서에 대해서 이성적인 신학함의 과정이 그 배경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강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별로 고려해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강조했던 것은 신약 성서 저자들의 마음속에 예수님과 바울을 포함해서 신학함의 과정이 그들의 머릿속에서 진행이 되었다. 그래서 좀 이성적인 작업이 선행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성적인 신학함의 작업을 주도했던 여러 가지 결정적인 요소로 구약을 제가 이야기했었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예수 사건 혹은 예수님의 사역과 정체, 그리고 그것이 이제 예수 전통으로, 복음서 전통으로 발전돼 갔죠. 이것을 두 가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새로 한번 하나 더 강조해야 될 것은 체험적인 영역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신학함이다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이 체험적인 영역을 결정했던 것은 바로 성령이었지요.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시편 110편 1절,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다윗의 주 메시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그래서 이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에 대한 어떤 그런 신학적인 판단과 결정을 내리는데 제일 중요한 구약의 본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의 결과로 이제 binitarian monotheism, 그죠? 유일신론인데 binitarian, 이위일체론적 유일신관이 초기 기독교인들에 의해서 그들의 사고에서 탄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이 있고 아들 예수가 있고 이 두 분이 이제 보좌 위에서 함께 발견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구약 성경은 요 분만 있었죠. 요 분이 숨겨져 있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신약 성경은 보좌 위에 함께 앉아 계신 두 분을 본다. 왕관입니다. 그렇게 안 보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사람들이 이러한 사고를 가지게 된 것, 이위일체론적 유일신관을 가지면서 아버지 옆에 앉아 계신 아들이 왕으로 앉아 계신 아버지 옆에 앉아 계신 왕으로 앉아 계신 아들을 생각하고 믿고 사고하게 되는 이위일체론적 유일신관을 어떻게 그들이 가질 수 있게 됐을까? 자, 이 과정 속에서 무엇이 이들로 하여금 이러한 믿음을 가지게 해주었을까? 요걸까요? 요걸까요?
요걸까요? 요걸까요? 요걸까요? 자, 이성적인 작업에 의해서 유대인들이 이러한 믿음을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추론해서 이것을 받아들이고 이러한 신학을 발전시킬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체험이 먼저였기 때문에 체험에 의해서 경험한 것을 이론적으로 이성적으로 정립을 했을까요? 이게 먼저일까요? 이게 먼저일까요? 요거에 이 경우에 이위일체론적 유일신관, 아버지와 아들 두 명을 보는, 두 분 하나님을 보는, 하나의 왕좌 위에서 두 분 하나님을 보는 이위일체론적 유일신관에 대한 믿음을 그들이 이성적인 작업을 통해서 신학함의 과정으로 깨닫게 된 걸까요? 아니면 체험적으로 경험하고 신학적으로 증명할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먼저였고 그 다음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스데반이 등장을 하죠. 스데반이 순교를 하기 직전 돌에 맞고 눈이 열려서 하늘의 환상을 보는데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사도행전의 경우는 서 계신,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신 예수 그리스도 인자를 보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들의 마음속에서 무언가 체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환상으로. 그러면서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체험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성적인 작업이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아버지 옆에 앉아 계신 아들을 보고 나서 와 놀라는 거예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그 다음 단계는 이성적으로 이것을 신학적으로 어떻게 설명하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을 읽어봤어요. 그러니까 이미 다윗에 의해서 예언이 되었어요. 와우. 그 다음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한번 되돌아봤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미 사역을 하실 때 이 시편을 인용하시면서 자신이 다윗의 주로서 다윗의 자손보다 위대한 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앞에서 대제사장과 논쟁을 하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니? 하니까 예수님이 그래, 너는 내가 인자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인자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을 보게 될 거라고 예수님이 가르친 거예요. 아, 예수님이 가르치셨구나. 그 다음에 성령의 확증과 깨달음이 그들의 머릿속에서 이해를 시켜주시는 분이잖아요. 성령, 진리의 영. 이분이 머릿속에서 그들의 마음속에서 어떤 그런 신학함을 가능하게 하는 어떤 동력으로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체험이 먼저, 그 다음에 이성적인 작업이 따라왔다. 이 경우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함께 그들의 신학함을 발생시켰다. 그래서 우리는 체험적인 영역을 무시할 수 없다. 그래서 이 체험이라고 하는 것을, 영적인 체험이라고 하는 것을 신학적인 leitmotif, 그러니까 신학함을 이끌어가는 동기, 굉장히 중요한 동기적인 엔진, leitmotif니까 동기, 신학함을 시작하는 동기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성령 체험도 굉장히 신학함의 과정에서 중요한 요소로 기능한다. 그래서 세 번째로 중요한 요소다. 구약과 예수 전통과 그 다음에 성령 체험, 세 번째로 중요한 요소다. 자, 먼저 성령이 교회들에게 찾아온 사건은 오순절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1에서 4절, 굉장히 짧지요. 간략하게 설명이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는 내용이고요. 자, 이 오순절 안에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데 몇 가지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의 죽음 이후 등장한 기독교 운동, 교회 운동이죠. 예수님의 죽음 이후 등장한 기독교 운동, 교회 운동의 첫 번째 결정적인 요소는 예수의 부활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더라면 기독교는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부활이 바로 기독교를 존재하게 한, 교회를 존재하게 한 어떤 그런 시발점이었어요. 두 번째 결정적인 요소는 오순절날 부어진 성령의 부어짐이다라는 거예요. 이 성령의 부어짐이 없었다면 120명에 불과했던 작은 제자들의 모임이 기독교라고 하는 운동으로 발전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래서 이 오순절날 성령의 부어짐을 학자들은 the first mass ecstasy, 첫 번째 매스, 대중적인 엑스타시, 어떤 황홀, 첫 번째 대중적인 황홀이었다. 굉장히 황홀한 경험이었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성령 체험은, 그런데 우리는 성령 체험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주관적이고 또 뭐랄까 좀 극단적인 것으로 이해하는 경향이 있어서 장로교와 같은, 제가 속한 장로교와 같은 교단에서는 성령 체험을 좀 믿음의 대상으로 보지 체험의 대상으로 보지 않는 경향이 있고요. 또 오순절 계통에 속한 교단들은 성령 체험을 체험의 영역으로 보지 믿음이나 신학의 영역으로 간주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은 성령 체험은 그 둘 다입니다. 믿음과 이성 둘 다를 포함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은 진리의 영이고 믿음의 영이고 또 강력한 체험의 영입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성령 체험은 예수 공동체들, 즉 다양한 교회들의 가장 강력한 공통 체험이 있다는 겁니다. 가장 강력한 공통 체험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서 1절에서 4절, 여기서 우리는 예루살렘 교회가 경험한 오순절을 보게 됩니다. 그죠? 예루살렘 교회가 경험한 오순절을 보았어요. 성령이 강력하게 제자들의 머리 위에 임했고 방언으로 그들이 외국어로, 사도행전 2장에서는 방언이 알아들을 수 없는 천사의 언어가 아니라 외국어입니다. 외국어로 그들의 복음을 전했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몰려든 수많은 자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신 위대한 어떤 그런 사역들을, 하나님의 큰 일들에 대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 출신 제자들이에요. 그럼 이방인들의 교회는 어땠을까요? 이방인들의 교회. 예루살렘 교회 말고 이방인 교회. 이들은 성령 체험이, 오순절 체험이 없었을까요? 사도행전을 읽어보게 되면 빈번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바울 같은 경우도 강조를 하는데요. 성령 체험을 로마서 5장 5절 한번 보도록 하죠. 로마서 5장 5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πίστις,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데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알미로다. 자, 여기 보세요. 소망이 부끄럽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 자, 이거 보세요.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대요. 그러니까 성령은 여기서 은사로 이해가 되지 않고 로마서 13장, 12장, 13장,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서는 은사의 개념이 많이 등장을 하죠. 근데 여기서 로마서에서 바울은 성령을 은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에? 우리 마음에 부어진 거예요. 근데 요 단어가 중요합니다. 요 단어. 부은 바, 부은 바 되었다. 요 단어가 중요한데 이거는 광야에서 메마른 땅이 있어요. 그래서 비가 몇 달 동안 오지 않아 가지고 완전히 말라버린 곳에 폭우가 쏟아지는 거예요. 폭우가. 폭우가 쏟아지면 어떤가요? 완전히 사막이 옥토가 돼버리죠. 모든 식물들이 그 비를 경험을 하게 되고 촉촉히 젖어버리게 되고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그런 강력한 체험이 되는 겁니다. 폭우가. 그래서 부은 바 됐다라는 것은 폭우처럼 성령이 우리에게 주어진 바 되었다. 즉 폭우처럼 부어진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경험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단순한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강력한 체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령 체험은 강력한 성령 체험, 강력한 체험이었다. 성령은 이방인들 교회예요. 지금 로마 교회. 그래서 지금 이방인들의 오순절이죠. 이방인들도 오순절 같은 강력한 체험을 경험을 했다라는 거예요. 성령 체험을. 이것을 단순히 은사 체험, 그러니까 제2의 오순절에서 말하듯이 회심한 성도가 경험하는 제2의 2차적인 은혜로 해석을 하면 안 되고, 이것은 회심의 때에 발생한 강력한 성령의 체험이었어요. 믿음의 대상도 아니에요. 장로교에서 이야기하듯이. 저도 장로교지만, 그래서 이것은 강력한 체험이었고 이방인들 교회도 경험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로마서에도 나온다. 그래서 이방인 교회, 유대인 교회가 함께 경험했다. 그래서 성령 체험을 통해서 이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경험했던 것은 하나님의 구원이 그들에게 임한 것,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에게 부어진 것을 경험했다. 물론 사도행전 1장에서는 예수님은 복음 선포를 위한 능력이 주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오순절이 그 예언의 성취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령 체험은 구원, 중생, 거듭난 하나님의 사랑, 이 확증됨에 대한 어떤 구원적인, 회심적인, 중생적인 측면이 강하고요. 그 다음에는 복음을 선포하기 위한 능력이 이제 주어집니다. 그래서 능력과 은사가 동반이 되고요. 세 번째는 개인적인 은사가 아니라는 거죠. 개인적인 측면의 경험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경험이라는 거예요. 은사가 주어지는데 은사는 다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다. 그래서 성령 체험, 즉 오순절 이후에 발생한 성령 체험의 결과는 뭐냐면 교회의 탄생이었다. 사도행전 2장에서. 그리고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바로 성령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다. 그래서 개인들의 회심이 있을 것이다. 성령이 임하면. 그 다음에 이 개인들의 회심한 개인들의 모임을 통해서 교회가 탄생된다. 그 다음에 성령은 교회를 세워간다. 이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측면, 공동체적인 측면 우리가 한번 성령 안에서 함께 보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성도를 이야기할 때 성도는 누군가요? 성도는 예, 내려가 버렸네요. 성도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예요. 그리스도에 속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 세례를 받고 죽고 거듭난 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로마서 8장 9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는 성령을 다 소유했다 그래요. 그리고 성령을 소유하지 않은 자는 그리스도에게 속하지 않았다라고 해요. 그래서 너는 성령을 받았니? 성령을 체험했니? 라고 하는 질문이 바울의 입장에서는 어불성설이에요. 왜? 당신이 성도고 당신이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으면 당신은 다 성령을 받은 거예요. 너 성령 받았어? 잘 모르겠는데? 그거는 바울의 관점에서 좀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바울에게 성령은 구원의 과정의 시작이고 부활에 대한 보증이 되기 때문이에요. 구원의 과정의 시작에서 성령이 주어졌기 때문에 아, 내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후에 성령께서 예수를 살리신 것처럼 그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죽을 몸을 살릴 것을 우리가 믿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의 시작이고 부활에 대한 보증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부활의 첫 열매라고, 부활의 보증이라고 혹은 첫 열매라고 부르기도 한다라는 거죠.
중에 하나가 이제 성령 세례입니다. 성령 세례. 그래서 이게 과연 성령 세례가 제2의 축복을 의미하는 것인가? 제2의 축복을 의미하는 것인가? 오순절이 주장하듯이 은사들로 채워지고 능력으로 채워진, 뭐 부분적으로는 맞아요. 이게 뭐 부인할 수 없어요, 이게. 자, 그런데 예수님이 오기 전에 유대인들은 예언이 폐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믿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누가에 따르게 되면 세례 요한이 등장하고 엘리자벳 스가랴가 성령이 충만하고 세례 요한도 성령이 충만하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면서 성령이 내려옵니다. 무언가 성령의 활동이 강하게 발생하기 시작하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물세례를 경험하고 성령의 세례를 경험합니다. 예수에게 성령의 세례는 메시아의 기름 부음과 메시아의 사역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메시아의 기름 부음이라는 거죠. 성령 세례가. 여러분들은 성령 세례를 이렇게 받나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메시아의 기름 부음을 받지를 않아요. 우리에게 성령 세례는 메시아의 기름 부음이 아니에요. 그리고 성령 세례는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의 시작과 과정을 주도합니다. 그래서 그의 사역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요. 히브리서 6장 5절 6절에서 히브리서 저자는 이 성령을 오는 세대의 능력에 처음 맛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오는 세대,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우리가 깊이 한번 생각해 볼 주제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경우는 성령 세례를 은사나 능력이나 메시아의 기름 부음으로 이해하기보다는 내면의 할례로 경험을 이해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의 정체성으로 해석을 합니다. 내면의 성령 세례를. 그리고 이방인 선교를 가능하게 하는 어떤 주도적인 능력으로 이해를 합니다. 자, 요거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자, 아까 어디 있나요? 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 제가 본문을 안 읽었나요? 우리가 한 성령으로 한 성령을 마시고 하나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본문을 제가 기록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바울은 성령을 우리가 한 성령을 마시고 한 성령 안에서 세례를 받고, 로마서 6장 같아요. 로마서 6장. 자, 한 성령을 마시고 한 성령 안에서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거기서 성령의 세례가 개념이 등장을 하는데, 여기서 바울이 성도들에게 적용하는 성령의 세례는 메시아됨도 아니고 은사됨도 아니고 내면의 할례, 그 다음에 그리스도와 연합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 그리스도가 물에서, 그죠? 내려가서 그 다음에 올라와서 물세례, 성령 세례를 받았듯이 우리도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물세례를 받아서 죽고 그 다음에 부활하고 그 다음에 성령을 받는 거죠. 그래서 바울에게 성령 세례는 성도들에게 적용될 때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구원을 경험하고 거듭나는 체험을 의미를 합니다. 특별히 내면의 할례를 의미하죠. 그래서 에스겔서 36장, 예레미야 32장, 33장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반역하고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었던 이유는 그들의 내면이 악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율법을 행함으로 그들이 어떤 의를 이룰 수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의를 성취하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뭔가 그들의 내면이 완전하게 할례를 받고 변화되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성령의 세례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자, 초기, 그 다음에 이방인 선교로 가게 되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됨의 표시가 있었죠. 그거는 바로 할례였습니다. 할례. 할례는 남성의 성적인 기관의 표피를 잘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언약의 표시지요. 언약의 표시. 그래서 이방인들이 회심을 했을 때 유대인 출신 제자들 혹은 극우파, 항상 뭐 어디 가나 극우파, 극좌파 다 싸우죠. 극우파 유대인 출신 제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할례를 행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죠. 그런데 바울은 자신의 경험과 신학적인 사유를 통해서 단순한 육체의 할례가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왜? 내면의 할례를 경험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성령을 통해서 이방인들은 내면의 할례를 받았으므로 육체의 할례를 더 이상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성령을 통한 내면의 할례를 경험한 이방인들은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방인들을 향한 선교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할례를 요구함이 없이. 그래서 성령은 즉 내면에 행해진 할례로서 성도들의, 기독교인들의 정체성의 표식으로서의 성령은 이방인 선교를 촉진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가장 중요한 동기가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 기독교가 제2성전 시대 유대교의, 단순한 유대교의 경계를 넘어 이방인들의 영역까지 확장되게 한 가장 결정적인 요소는 바로 성령 체험이었습니다. 성령 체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5장에서도 예루살렘 공회가 발생을 하는데 거기서 야고보와 베드로 그리고 제자들이 뭐라고 하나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셨다. 하나님이 성령을 주셨다라는 것은, 자신의 영을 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택했다라고 하는 것이다. 이방인들을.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그 이방인들을 거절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이 이방인들의 그리고 유대인들의 하나님의 백성됨의 가장 중요한 표시로 기능을 한다라는 거죠. 성령은 이방인 사역을 주도하고 이방인들에게 선물로 주어집니다. 물론 유대인들에게도 주어져요. 그리고 할례의 요구 없이 이방인들을 수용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을 계시하게 됩니다. 로마서. 그 다음에 할례를 대신하는 내면의 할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백성됨에 대한 진정한 표시인 거예요. 속마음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육체적인 할례를 그들이 소유했느냐 소유하지 않았느냐에 상관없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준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제 성령과 종말의 새 백성 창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개인들을 회심시키고 그 결과 교회의 탄생을 가져옵니다. 예루살렘에서도 그렇고 이방 땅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교회는 무엇인가요? 새 백성 이스라엘을 의미를 합니다. 단순히 팔레스타인 땅에 거한 육체적인 유대인들로 구성된 이스라엘이 아니라 종말의 새 백성 이스라엘, 종말의 새 백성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의미하게 됩니다. 교회가. 오순절 사건은, 즉 오순절날 임한 성령은 요엘의 종말의 성령에 대한 예언의 성취입니다. 예언의 성취입니다. 그렇게 베드로가 설교를 하지요. 그리고 그의 결과 사도행전 2장 44절에 보게 되면 종말의 새 백성이 창조가 됩니다. 이 종말의 새 백성은 바로 교회라고 불리게 되고요. 구성원들을 보게 되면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다 포함합니다. 왜? 이방인들의 내면의 할례로서 이방인들을 거듭나게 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해 주기 때문이죠. 성령에 대한 성경의 중요한 예언들, 성경이 예언했습니다. 요엘처럼 성도들의 성령 체험 간에 존재하는 생생하고 분명한 예언 성취의 상관성과 연속성. 자, 성령은 종말의 선물로 요엘과 많은 선지자들에 의해서 예언이 됐습니다. 종말의 성령이, 종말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선물. 그런데 그것을 1세기 기독교 교회들이, 성도들이 경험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들은 아, 하나님의 종말의 성령에 대한 예언이 우리 안에서 성취되었구나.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종말의 새 백성이구나 라고 하는 확신을 가져왔어요. 다시 말하면 성령에 대한 체험은 그들로 하여금 구약성서 성령에 대한, 종말의 성령에 대한 예언을 이해하게 했고, 이 예언을 통해서 자신들을 이해하고 자신들의 존재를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게 했어요. 그래서 체험이 신학함을 가능하게 했다. 이 경우에도 예언 성취의 상관성과 연속성이라고 하는 신학적인 어떤 전제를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했다. 성령 체험이. 그리고 자신들을 종말의 새 백성으로 이해하고 설명하고 그 다음에 묘사할 수 있게 해주었고, 이방인들의 존재, 이방인 선교까지도 신학적으로 표현하고 증거하고 할 수 있게 했다.
그리고 교회의 탄생이, 교회라고 하는 존재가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소망의 성취라는 그들의 믿음을 더 확고히 했다. 그래서 성령 체험은 신학함을 가져오고 신학함의 과정을 촉진시키고 그것은 다시 그들의 믿음을 더 확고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 그래서 믿음과 이성과 체험, 믿음과 이성과 체험이라고 하는 3요소는 서로 상충되는 것이 아니다. 너는 믿어야 돼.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사고하지 말고 질문을 가지지도 말고 의문을 품지도 말고 단순히 믿어야 돼. 우리는 이렇게 이성과 믿음을 다른 것으로 보죠. 그렇지 않아요. 그 다음에 영적인 체험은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믿음과 체험은 다른 것이야? 그렇지 않아요. 성령에 대해서 믿는다라는 것은 성령에 대한 체험을 한다라는 것이고, 성령을 체험한다라는 것은 내 이성이 성령에 대한 체험을 근거로 새로운 신학함의 과정을 진행해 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이성과 체험은 같이 가는 거예요. 성도들의 마음 안에서. 우리 한국교회의 교단을 보고 강단을 보고 성도들을 보세요. 그죠? 하나에 치우쳐요. 항상. 하나에 치우쳐요. 학자들은 이성적인 작업을 좋아하고, 어떤 성도들은 체험을 추구하고, 또 어떤 교회의 성도들과 목사님들은 믿음을 강조하고, 근데 항상 치우치는 경향이 있다. 다 같이, 세 개가 다 같이 가야 된다. 그죠? 세 개가 다 같이 가야 건강한 교회가 됩니다. 자, 보세요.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고 불려요. 요한복음 16장 그리고 14장 25절 26절에서도 예수님께서 성령이 오시면 너희들에게 내가 가르쳤던 말을 기억나게 하고 깨닫게 해줄 것이다. 진리의 영이에요. 고린도전서 2장 9절 15절에서도 바울은 성령은 하나님의 마음의 깊은 것, 하나님의 깊은 생각들을 이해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왜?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 때문에. 영적 진리들과 하나님의 뜻을 해석하고 이해하도록 하나님이 부활한 예수를 통해서 교회에게 준 선물이에요. 그래서 성령은 단순히 은사나 예언이나 혹은 광적인 체험만에 그치는 분이 아니라 진리에 대한 깨달음과 이성적인 작업과 신학함을 가능하게 한 진리의 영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국교회가 조금 더 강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여기까지 A 파트를 마치고 다음번 강의에서 이제 체험의 중요성 B 파트에 대해서 한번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